안녕하세요, 블루아리아입니다. 자, 오늘은 테일즈위버 크리에이터 마지막 과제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코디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복귀하시거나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영상을 좀 제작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숙련자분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코디 관련해서는 크게 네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요. 하나는 카리스마 헤어, 다른 하나는 아바타, 그리고 교복, 변신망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카리스마 헤어, 이제 흔히 말하는 헤어스타일이죠. 카울이나 이제 마을에 보면은 이렇게 카리스마 헤어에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거의 단점은 이거죠. 이제 랜덤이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헤어스타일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다섯 번 이상은 하지 마세요. <laughs> 그냥 취향 삼아서 나오면은 그냥 그거대로 그냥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스타일 저장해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뭐 다시 이제 새롭게 이제 적용하는 것도 가능하니깐요. 이 카리스마 헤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벤트로 해서 쿠폰을 뿌린 경우도 있는데, 사실 한 번만에 본인의 헤어스타일이 나오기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미 삼아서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다음은 아바타입니다. 자, 아바타, 흔히 말해서 룩 중에서 굉장히 많은 돈을 좀 쓰는데요. 이벤트로 보통 아바타 이런 상품들을 좀 풀어요. 이번에 버닝러시에서도 제가 이 상품을 조금 푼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 슬레이어즈 콜라보 이벤트도 그렇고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로도 많이 풀고 뭐 캐시 상자로도 많이 푸는 쪽에 속하는데, 가급적이면은 그냥 이벤트 아바타를 사용하신 걸 권합니다. 뭐 물론 아바타 강화가 목적이신 분들이야 어쩔 수 없겠는데, 처음 하시거나 복귀하신 분들에게 아바타 강화는 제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가급적이면 그렇게 많은 투자를 제가 권해드리지는 않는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고요. 다음으로는 갑옷 외형입니다. 그러니까 교복이 가장 대표적이라서 제가 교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복도 있고, 이제 외형 이렇게 거래소에 보시면은 갑옷 확장이라고 해서 이것저것 나와 있을 거예요. 교복이라든지 아니면은 수영복 이런 것들을 좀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laughs> 제가 잘못 제가 이렇게 체크했네요. 교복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한복이라든지, 근데 이런 것들은 일종의 사치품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갑옷 확장 중에서 가장 먼저 주는 게 보통 오를란느 제복이 대표적일 텐데, 자, 이 오를란느 제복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오를 찍으면은 받을 수 있는 아이템이죠. 이 세누크가 이제 아이템을 이렇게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백팔십오를 찍으면은 주기도 하고 뭐 추후에 추가로 사는 것도 가능한데요. 어, 이 갑옷 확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솔직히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흔히 말해서 테일즈위버를 좀 오랫동안 하신 분들에게 있어서 사치품이라고 좀 생각하시게 주시기를 바라고요. 자, 이제 이 이단이 변신망토에도 적용이 됩니다. 이 변신망토 같은 경우에는 한번 쳐볼게요.
보면은 뭐 이것저것 변신 망토가 있긴 있는데, 자, 이 변신 망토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뭐 싼 거는 몇천만 원에서부터 비싼 거는 몇십억까지도 하는데, 뭐 가장 최근에 유명한 변신 망토는 이거일 거예요. 슬레이어즈에서 이번에 캐시 상자로 풀었던 리나 변신 망토나 아니면 가오리 변신 망토, 이런 것들을 조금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 변신 망토의 장점은 이겁니다. 이거를 착용하는 순간 코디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좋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죠. 한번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금 제가 이렇게 룩을 꾸며놨는데 가오리 변신망토 이렇게 딱 착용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변신망토라는 게 의미가 없어요. 말 그대로 이 모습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변신망토 같은 경우에는 나는 코디가 엄청나게 귀찮아서 하기 싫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희소성이 높은 것들은요, 추후에 가, 오랫동안 좀 가지고 있다 보면은 그만큼 가치도 올라갑니다. 나중에 이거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전속 해제 스크롤 같은 거 해가지고 이제 이거에 대한 전속을 풀어가지고 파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제가 경험상 이런 것들을 보면은요, 희소 가치가 높은 것들은 장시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뭐 보통 이벤트로 푸는 변신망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희소성 높으면서 이제 향후에 얻을 수 없는 거 보통 선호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변신망토 같은 경우에는 그러기 때문에 단순하게 말씀드리면은 룩을 위한 거고, 또 다른 의미로는 투자 개념으로도 많이 가지고 계세요. 예전에 변신망토가 굉장히 비쌌을 때 몇백억에 거래된 경우도 있거든요. 교복도 그거에 대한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뭐 변신망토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본에 맞는 상품들을 골라서 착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걸로 테일즈위버 크리에이터 영상 과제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이제 어느덧 이것까지 하다 보니까 연말이 됐네요. 이제 추후에 다음 영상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한번 제가 영상을 또 제작해서 만들게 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